솔직히 버스 아니면 못 이기는 게 팩트야 진짜로. 이길 게임도 씨발 다 나 때문에 진다니까, topshaco 때문에. 딱! 에이 씨발! 아 이런 개같은, 아 이런 씨. 은신을 왜 만들어놨어! 그냥 렌즈 다 보이는데! 은신 쓰면 렌즈 키고! 은신 쓰면 렌즈 키고! 답이 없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. topshaco 그만하겠습니다. 제가 이번에 탑샤코로 좀 tier를 좀 올려보려고 합니다. 결국에 내가 탑샤코로 계속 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, 정글 샤코로는 챌린저를 찍어도 내 유튜브에 변화가 전혀 없지만 탑샤코로 챌린저를 찍으면 진짜 엄청 큰 변화가 있을 수가 있어가지고, 물론 존나 힘들겠지만 챌린저는 내가 그동안 너무 많이 찍어왔어, 정글 샤코로는 솔직히. 아 이거 못 막았어.
적을 처치.
아! 멍충한 놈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
딱!
적을
에이씨. 아 이런 개같은, 아 이런 씨.
당했습니다. 적을
아 Q 썼는데, 아 씨. 아 진짜 억울하다 억울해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더블 킬. 전상 추력.
씨발 이렇게 이겨야 돼 이렇게. 차라리 지고 싶다! 라이언! 차라리 내 점수를 깎어! 이렇게 이길 바에는 지는 게 낫지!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 소환사 한 명이
근데 내가 느끼기에 진짜 탑샤코가 지금 시즌이 너무 안 좋은 것 같긴 해. 원래도 안 좋긴 했는데 유독 안 좋다고 느끼긴 해. 핑크와드 그분도 요즘에 유튜브 보면 맨날 라인전 처발리는 것밖에 안 올라오거든. 마나 너프도 있고 렌즈도 두 번으로 나뉘어가지고 이제 한 명당 두 개씩이니까 렌즈가 막 10개씩 있는 거야. 그것 때문에도 또 존나 골치 아파. 문제가 한두 개가 아니야. 탑샤코랑 라인전을 이겼던 기억이 없어 요즘. 아 이런 씨. 또 렌즈야. 아.
전장의
아니 가기만 하면 렌즈 키고 박스 존나 깔아두면 거기 또 렌즈 키면 다 지워지고 라인전은 쓰레기고. 은신을 왜 줬냐 도대체. 아니 은신이 왜 필요해? 어차피 렌즈 돌리면 은신인지 아닌지 다 아는데 은신 뭐 달라고 만들어놨냐고. 은신을 왜 만들어놨어! 그냥 렌즈 다 보이는데! 아!
은신 쓰면 렌즈 키고! 은신 쓰면 렌즈 키고! 샤코의 단점 1. 라인전 못 이김. 2. 마나 없음. 3. 은신 쓰면 렌즈 키면 다 보임. 4. 박스 깔면 렌즈 키면 다 보임. 5. 박스 깔면 평타 한 대에 지워짐. 6. 본체랑 분신이랑 마나 달라서 누가 본체인지 분신인지 다 암. 솔직히 버스 아니면 못 이기는 게 팩트야, 진짜로. 이길 게임도 나 때문에 진다니까, topshaco 때문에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 패배.
답이 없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. 내가 옛날에 어떻게 땄나 한번 봐볼까? <laughs> 어때? 안 속을 수 없겠지? 모르겠다. 나도 그냥 상대가 더럽게 못해서 이긴 것 같기도 하고.
나야. 폭력의 즐거움을 선사하마.
야야야야야야야, 어디까지 평타를 때리러 와? 또라이인가?
퍼스트 블러드. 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래? 응, 2렙 찍고 갈 거야, 씨발년아. 이거 어떻게 할 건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냥 저렇게 상대가 더럽게 못해야지 내가 이기는 거 아닐까? 빨리 뭐임?
지금은
<laughs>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근데 못하는 애라서 이기는 것 같아서 기분이 썩 좋지만이 않네. 얘 정글러 아니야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몰라. 근데 요즘에 게임이 잘 안 되니까 약간 의기소침해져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시야 보이나 이거? 안 보이네. 레전드.
생중입니다. 적을
아, 아깝다. 아니, 박스딜 다 맞아주냐고. 어? 박스딜 다 맞아줘? 뭔 텔이야 이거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씨발. 아! 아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가야, 일로 와봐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가야. 어어? 아가야! <laughs> 뭐하니? 멍충한 놈. 풀리를 빠삐. 진짜 이거 일부러 져주는 거 아니냐? 나 요즘 게임 잘 안 된다고? 그거 말고는 <laughs> 말이 안 되는데? 프로모션 아니야 이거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<laughs>
제압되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이거지, 이거지, 이거지. 아, 이게 얼마만에 담비냐? 어? 아, 왜? 아니. 오케이.
소환사 한 명 게임
아, 근데 방금, 씨, 박스에 텔을 왜 타냐? 잡았어야 되는데. 진짜 이게 얼마만에 이겨본 거야. 아니, 상대가 그냥 너무 못해서 이긴 것 같아. 그래도 자신감이 다시 생겼습니다. 자신감이 또 중요하거든, 롤은. 또 아트록스네? 아, 근데 이번 판 또 지면은 그 아트록스가 병신이어서 졌었던 거구나. 또 이렇게 될 거 아니야. top laner가 맞긴 하네. 전판 아트록스.
<laughs> 멍충한 놈. 어쩌면 아트록스 내가 잘 잡는 걸지도. 어쩌면 상대가 못하는 게 아니라 내가 잘하는 걸지도. 오? 오? 와, 뭐야! 아니, 미친! 근데 이거 각이 너무 좋네! 레전드! 대박! 사건 발생! 야, 근데 이건 내가 잘 빨아가지고 일어났다. 너무 잘 빨았다. 어허, 맛있다. 안녕하세요. 오호호호! 멍충한 놈. 전국에 있는 아트록스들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이 있어 제가 행복합니다. 사랑합니다. 에이트록스들. 뽀삐 같은 애들 숨어있는 거 아니야? 어, 쉣. 와, 개잘 빨았다, 이거. 와! 와! 레전드 사건 발생! 오! 왜 렌즈가 이번엔 없었나 보지? 핑화. 와, 핑화 뭐야, 얘네? 그렇게 핑화를 많이 살 거면 박지 그랬어. 왜 막 핑화를 안 막아서 이런 일을 만들어? 응? 멍충한 놈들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 승리!
달달하다. 전국의 아트록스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. 전 아협 분들 감사합니다. 예. 아, 또 아트록스야? 아니, 전 아협 유저들 다 모였나? 계속 아트록스만 만나네. 아트록스 요즘에 잘 안 만나는데. 아니, 근데 또 방심하면 안 돼. 또 아트록스 지면은 또 개쪽이거든요.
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아, 그냥 이거 라인 존나 빨리 밀 걸 그랬나, 그냥. 아, 박스 하나 그냥 더 써가지고 그냥 존나 빨리 밀어버릴걸. 아, 나한테 벌써 오네.
지금은 어때?
그거 밀려났습니다. 빨리 밀어야겠다.
네 뒤를 봐봐.
뭐야.
지금은 어때?
좆됐다, 잠깐만. 아, 그냥 이거 거꾸로 할걸. 아, 씨, 거꾸로 할걸. 아, 안 속을 것 같아서 안 했는데. 이거 한번 속였으면 진짜 개이득인데. 아파. 근데 딱! 아! 전아협 친구들 고마워! 전아협, 전아협, 너네를 사랑해, 전아협. 전아협이 뭐냐고요? 전국 아트록스 협회. 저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 내가 아트록스를 먹고 큰 겁니다. 아트록스 유저들이 아니었으면 하지 못했을. 또 형이 풀 빼놨잖아. 형이 또 풀 빼놨지 않아. 전아협 친구들 너무 무서워요. 전아협, 전아협.
Why so serious?
<laughs> 전아협, 우유빛깔 전아협. 아트록스 없인 못 살아. 아트록스 없인 못 살아. Oh, yes! 아, 열매를 먹고 오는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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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그레이브즈 친구, 어떡하니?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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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그레이브즈 친구. 딱딱!
지금은 어때?
우유빛깔 전아협. 좋은데? 우유빛깔 전아협. 나이스! 아, 평생 아트록스만 나왔으면 좋겠다, 적팀에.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다 아트록스 같았으면 얼마나 행복할까.
지금은 어때?
나. <laughs> 전아협. C8. 또 왔네. 아이, 더러운 놈. 어때?
어때? 시원하지? 어? 야! <laughs> 야미! 야! 어? 우유빛깔 전아협, 전아협 없인 못 살아. 전국 아트록스 협회장. 눈치 깎겠는데 이거? 아, 이걸 못 잡아? 어어어? 어어어? 아! 우유빛깔 전아협, 우리의 자랑 전아협, 전아협 화이팅!
Why so serious?
어, 화났니?
Why so serious? Why so
<laughs> 전아협 화이팅! 전국 아트록스 유저들 화이팅! 레전드! 대박 사건 발생! topshaco 그만하겠습니다. 오직 그만.